아, 근데 사실 저는 뭐 망하고 자시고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망해야 일어서고 넘어져야 일어서고, 나는 넘어질 때마다 무언가를 하나씩 줍고 일어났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래도 안 망하는 게 좋아요.
망했다 일어나고 망했다 일어나고 하는 게 이제 사람의. 안녕하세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전국 어디든 출장 나갑니다. 여러분들 부탁할 거 있으시면 저를 불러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롯대행사 대표 측 인사드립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 어? 이거 뭐냐고요? 이거는 롯데마트에 파는 과자들을 모아서 한 땀 한 땀 장인의 손길로 수제로 만들었어요. 어, 근데 이거 누가 꾸몄지? 이거 너무 잘 꾸몄네? 제가 그린 거 맞아요? 아, 그쵸? 자, 아우, 너무 덥네요. 오늘 롯대행사 첫 의뢰가 들어왔다고 해요. 제가 있는 바로 이곳이 대망의 첫 의뢰를 진행할 장소인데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어우, 롯데마트, 어우, 롯데마트. 새롭고 또 신나게 롯데마트입니다. 의뢰인, 카페 업고 튀어. 카페 앤 펍 이색 신메뉴 개발 의뢰. 안녕하세요. 파주에서 낮에는 카페, 밤에는 펍이 되는 가게를 운영 중인 사장입니다. 주변에 경쟁 카페가 많이 생겨서 고민인 요즘, 다가오는 여름에는 손님들의 머킷리스트가 될 비장의 음료를 선보이고 싶은데요. 대신 개발해 주실 수 있나요? 롯데 행사 제발 도와주세요. 참고사항은 특이하면 특이할수록 좋아요. 대신 맛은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럼 가볼까요? 이거 누가 가지고 오나요, 그러면? 이거 비싼 건데 챙겨주세요. 알겠죠? 가봅시다. Let's go! 이 눈에 띄는 전단지를 눈에 띄는 제가 한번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공짜로 뭐 다 해드리는데 롯데 행사 저 진짜 실존하고요.
아, 네.
제가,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 저 추가.
아, 네, 감사합니다.
저 누군지 아시죠?
감사합니다.
저 누군지 아시잖아요.
아, 네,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추가 뭐 하는 사람이죠?
그 여, 연예인 하는 거 아니에요?
연예인 하는데 뭐 하는 사람이죠?
노래 부르.
아, 맞아요.
아, 릴스 이거 고양이.
어, 릴스 고양이. 아, 꽁꽁 얼어붙으세요, 한여름에. This is free. Do you know me? No. Yes, I'm Korean idol too. I'm so hip hop girl. Sorry.
저기, 이거 지금 보고, 보고.
뭐야? 어, 뭐야? 어, 김풍 작가님.
아, 안녕하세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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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거 지금 보고, 지금, 여기, 여기 맞나요?
아니, 잠깐만. 잠깐. 아, 여기 맞아요.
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니, 잠깐만, 죄송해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너무, 너무 반갑습니다.
아, 예. 아니, 오늘 이거 그 인턴 또 뽑으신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뽑읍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인턴 해주시러 오신 거예요? 어머.
네, 맞습니다. 아, 전혀 모르셨구나.
오늘 첫 게시, 게, 게시가 아니라 뭐라고 되죠?
첫 게시입니다, 오늘.
이거를 그게 아니라 오픈식.
첫 촬영, 첫 개업, 첫 오픈.
예, 첫 오픈이잖아요.
카페 오픈하셨었는데 오픈 개업 이런 것도 잘 모르셨어요? 아, 그래요?
갑자기 훅 들어오시네요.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예, 예.
아, 제가 뭐 어디 들은 게 있어가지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예, 예, 예. 아, 근데 대표님 오늘 의상이 대, 대표님답지 않게 상, 상당히 화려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대표님 다운 게 어떤 거죠? 저는 이엔에프피 대표라서 심심 심플 그런 거 몰라요.
아, 이엔에프피세요?
네. 사장님 어떤 엠비티아이시죠?
저는 아이엔티피.
아이엔티피 저 상극이에요.
아, 그래요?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할게요. 아이, 거짓말이에요.
<laughs>
아이엔티피만한 친구가 없어요, 저 진짜.
아, 그래요? 예.
오늘 제가 안 그래도 의뢰받은 게 카페에서 신메뉴를 개발해야 되는데 망해가는 카페 사업에 어, 망해가셨잖아요.
예. 잠시만요. 아니, 이게 저기 술 드신 거 아니죠? <laughs> 갑자기.
아, 아니요.
예, 예. 아니, 망해가다니요.
아, 근데 사실 저는 뭐 망하고 자시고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망해야 일어서고 넘어져야 일어서고 나는 넘어질 때마다 무언가를 하나씩 줍고 일어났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래도 안 망하는 게 좋아요.
망했다 일어나고 망했다 일어나고 하는 게 이제 사람의 저기 대가족분이 오신다.
뭘 하면 되는 거죠? 아, 예. 그러니까 뭘 하는 거예요?
대가족.
이걸로 해서?
이걸 나눠드리면 돼요. 뭐든지 다 해드립니다.
그냥, 아, 예, 예.
Hi, excuse me. I'm Chu, Korean Idol talent, or singer, or actor, um, entertainer. Do you know me? No?
아,
Okay. 지금부터 차차 알아가봐요. You know me. Okay, this is for you.
여기가, 여기가 되게 좋아요. 엄청 커요, 여기가.
그니까요. 저희가 이제 또 카페 신메뉴 개발, 엄청난 활약할 메뉴를 만들어 달라는 그 의뢰를 받았기 때문에.
뭐, 그러니까요. 계절에 맞는 그런 과일 음료가 나오는 게 제일 좋거든요, 카페에서.
예, 예.
그래서 제철 과일을 요즘 소비자들이 어떤 걸 제일 좋아하시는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야, 제가 제일 사랑하는 최애 과자입니다.
야, 이거 미쳤다. 와, 이거 패키지 봐. 패키지 봐.
빼빼로.
이러면 무조건 외국 사람들이 무조건 좋아해, 이런 거.
빼빼로, 츄 빼빼 말라는데. <laughs> 아니, 저희가 또 이제 네.
<laughs>
카페 메뉴를 지금 잘 나가는 카페 메뉴를 신상 메뉴 개발 중인데 네. 평소에 어떤 과일로 된 음료를 즐겨 드세요?
예.
어, 수박 주스 많이 마셔요.
아, 수박주스 많이 드세요?
여름에.
아, 여름에. 어, 그렇구나.
그 뭐라고 부르잖아요. 땡모반?
땡모반.
네.
예, 태국에서.
네, 너무 좋죠. 네.
어, 무슨 일 하세요, 혹시? 실례지만.
저 지금 조리식품 담당으로 근무하고 있어요.
아, 이쪽에 지금 이쪽, 이쪽을 담당하시고 계신 거예요? 이야.
어, 맛있겠어요.
오! 오, 잘 나왔다.
잘 돼 있지 않나요? 그쵸?
야, 이거 이 정도면은 두 사람이 없겠는데?
<gasps> 그러니까요. 이 이렇게 도시락이 많은 이유가 여기 근처에 직장인분들이 많아서래요.
이 근처가 다 오피스잖아요. 뭐, 지금 점심시간이라 나오신 거예요?
네.
예, 밥 먹고 나서 이제 밖에가 더우니까 산책 삼아서 이제 안에 들어온 건데 물사가 뭐 괜찮은 거 있으면 사기도 하고요.
아, 아, 어, 괜찮네요.
그렇군요.
실례지만 저희가 지금 카페 메뉴를 좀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네, 신메뉴 개발에 지금 멸두하고 있는데.
근데 뭐 여름에 혹시 어떤 음료를 좀 좋아하십니까?
저는 주스 좋아하는데 이제 수박 주스 이런 거.
예.
네.
아, 망고 주스 이런 거요?
네, 망고 주스 이런 거. 네.
망고 주스.
오, 약간 여름이니까 확실히.
네. 여름 느낌 낭낭하게.
아, 그럼 여름 느낌 나게.
네. 그래서 여기서 쇼핑해가지고 가서
이런 거.
네.
만드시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수박 사셔야겠는데요?
그렇게.
수박, 저희 수박 봐야 되거든요.
오, 제가, 제가, 제가 싸드릴게요, 같이.
수박. 오, 이렇게 싸는 거구나. 수박 맛있게 드세요.
아, 예, 예. 맛있게 드세요. 근데 이게 뭐 에이아이 선별 수박이라고 써 있네.
오? 통통 두드리는 수박 속으로 에이아이가 지나갑니다. 통통 두드리는 수박 속으로 에이아이가 지나다닙니다.
<laughs>
속 안 보이는 수박 고르기 너무 어렵다고요? 걱정 마세요. 제가 속이 훤히 보이는 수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속이 훤히 보이는 수박 등장.
아, 이게 속이, 속이 훤히 보이는 수박인가요?
네, 이게 여기를 보시면 에이아이 선별 수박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네.
인공지능 카메라로 수박의 당도를 판별합니다.
인공지능이 그런 일도 해요? 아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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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수박이 에이아이가 골라줬다고 해가지고 어느 것을 골라도 맛있다고 했는데 한번 저희가 이 고른 수박 먹어봐도 될까요? 바로?
아니, 드셔보셔도 됩니다.
어, 그래요?
아니면 일단 당도 측정부터 한번 해드릴까요?
좋아요.
아, 당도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네, 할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원래 수박 잘 자르세요?
많이 잘라봤습니다.
헉, 진짜요?
<laughs> 여기 Brix 측정기도 있네요.
아, 네. 이제 여기다가 과즙을 넣으면은 당도
네.
아,
얼마나 나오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오, 십이 점 칠?
오, 십일 Brix인데 지금 십이 점 칠 Brix 나온 거예요? 음.
어, 어떠세요?
와, 진짜 맛있다.
그냥 늘 먹던 그 맛입니다.
수박 말고 또 카페 같은 데 가시면은 제철 과일 음료 같은 거 좀 좋아하시는 게 뭐 혹시 어떤 게?
토마토, 참외, 토마토 참외 주스 이런 거.
오!
수박 주스는 잘 안 먹거든요.
아,
<laughs> 당연, 자연, 당연, 당연한 거죠.
별로 안 일, 일로만, 일로만 먹습니다.
아, 맞네. 너무 솔직하십니다.
참외를 한번 찾아볼까요? 어, 저기 있네요, 참외. 황금당도.
오, 성주 참외 유명하죠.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저희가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
혹시 참외를 혹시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아, 처음이에요?
어, 그래요?
왜요?
신기하게 참외가 우리나라만 <laughs> 먹어요.
진짜요? 음.
음. 오, 맛있어요?
음. 식감 good.
어.
헌터. 야.
제가 끌겠습니다, 대표님.
괜찮습니다. 뭘 더 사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는 기분 탓이겠죠?
어, 이제, 이제 음료에 들어갈 뭐 탄산이라든가 뭐 같이 이렇게 들어갈 뭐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사면 될 것 같아요.
탄산! 네. 탄산수.
머릿속에 좀 약간,
좋아요. 콜라.
이게 또 롯데에서 나왔네.
우와, 나 이거 처음 봐.
제로로.
오늘 좋은.
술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저희 주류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와, 여기 유명한 데 있나 봐요.
예.
와인, 보드카, 양주, 증류주 되게 다양한 술들이 여기 있거든요.
와, 저 여기서 살고 싶어요.
여기가 프리미엄 라인이래요.
여기, 여기요? 여기가
이천칠백만 원짜리 와인도 있습니다.
와인 이렇게 비싼 거 사실 처음 봤어요. 다 맛보고 싶어요.
맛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맛을 볼 수가 있다고요?
예, 여기 롯데마트에 특별한 장점이 있어요.
여기서?
Taste Wine Fine Taste 코너가 있어가지고 원하는 와인을 조금씩 맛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오! 오! tasting 하는 데를 본 적이 없거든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저도 본 적이 없어요.
와인이 좀 품종도 굉장히 많고 종류도 굉장히 많다 보니까 처음 드셔보시는 분들은 되게 접근하기
네네.
어렵죠.
어려워하시는 그런 부분이
네.
그쵸, 그쵸.
있거든요. 한 이십 밀리리터에서 삼십 밀리리터 정도 시음해보고 취향에 맞는 와인을 좀 찾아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잔술로 판매하는
음.
오.
형식으로.
오.
이야, 이렇게 나오네요.
야, 좀 더 떨어주시죠. <laughs> 시음이니까. 예, 시음이니까.
네. 한번 드셔보실까요? 헉, 너무 맛있겠다. 어때요, 인턴님? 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맛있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어, 어, 되게 소프트하네요.
어떠신가요?
바디감이 너무 묵직하진 않으면서
바디감은 뭔 바디감인가요?
선지 같은 느낌이 살짝 들 때가 있어요. 그럼 아, 바디감이 있구나. 그러니까 물처럼 들어가는데 <laughs> 요런 느낌.
그럼 바디감이 가볍다.
좀 라이트하다. 요런 느낌이에요.
라이트하다라고 표현하면 헉, 이제 제가 써먹어야겠다.
네, 너무 맛있습니다.
바디감이 S라인이에요? 네.
어, 너무 좋은데요? 제철 과일을 활용한 상그리아 같은 거를 추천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그리아가 사실 스페인에서 시작된 음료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쵸.
그래서 스페인 쪽 와인을 한번 추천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롤라이오 상그리아 레드 마침 할인 중이네요.
아, 롤라이오 상그리아 레드라고 상그리아 용으로 만들려고 아예 나왔네요.
우와.
이거를 일단은 저는 그러면 좀 구매를 하겠습니다.
네.
아, 색깔을 좀 예쁘게 내려면은 요거 괜찮, 요것도 하나 좀, 요거 괜찮, 요거랑 요거, 요거 요렇게 하겠습니다.
네. 어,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과일이랑 섞으면.
더 있다가는 못 나갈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이제 만들어 보러 가시죠.
<laughs> 예, 예.
저희가 이제 왔잖아요.
네네네.
제가 낮 메뉴를 만들고 밤 메뉴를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되게 특이하게 오이와 참외로 멜론 맛이 나는 그런 주스를 만들 거예요.
오? 아, 오이도 들어가요?
네.
헉, 저는 수박을 좀 주로 이용을 한 상그리아나 마가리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샹그리아. 오, 마르가리타.
그런 걸 한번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어, 어, 좋습니다.
네네.
한번 해볼까요, 그럼?
예, 그럼 먼저 한번
아주 척척박사 마냥 해보겠습니다.
선 따라서 자르라는 얘기가 있고, 세로 자르, 보통 이렇게 잘 못 자를 때 이렇게 잘라요.
수박, 수박 잘라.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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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자르시나요?
제가 알긴 하는데
어, 그렇게 자르신다고요? <laughs> 네, 네, 네.
과일은 과일마다 소리가 있어요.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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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이렇게.
어, 와, 우리 큐리를 보는 것 같았어요, 방금 전에.
수박.
우리 똑같이 이렇게 하거든요. 수박. 뭐.
참외.
참. 아, 오이가 너무 잘 든다, 칼이.
평소 요리도 좀 좋아하세요?
그렇게 자주 하진 않는데 이런 건 해먹어요. 오이를 썰어 먹는다든지 이렇게 오이를 썰어 먹는... 엥? <laughs> 멀티가 안 돼가지고. 저는 그냥 대충 믹서기에 갈릴 정도로. 전 끝났어요, 이미. 카페는 스피드가 생명이기 때문에
수박을 <laughs> 자, 저는 참고로 씨를 못 뺐습니다만 카페 그 운영하실 때는 빼면 좋죠, 아무래도.
빼면 좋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수박을 다 통으로 넣고 상그리아 전용 <laughs> 와인을 아예 샀잖아요. 요거에다가 콜라를 넣겠습니다.
약간 미심쩍은데요. 저는 안 먹어봐서 그런가.
대부분 제가 요리할 때는 모두가 미심쩍어합니다. <laughs> 그 남미의 칵테일 중에 깔리모초라고 있어요. 상그리아랑 똑같아요, 따지고 보면은. 수박즙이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손으로 으깨, 으깨서 넣어요, 그냥. 카페에서는 가르시면 돼요. 지금 제가 안 가는 이유는 이거 하나밖에 없고 대표님도 쓰셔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하긴 대표가 먼저긴 하죠. 근데 너무
그렇죠. 샹그리아에다가 럼을 좀 섞거나 보드카 같은 걸 좀 섞거든요. 저는 이제 상그리아 이렇게 하면 끝났다고 봅니다. 살짝만 한번, 한번 살짝.
한번 컵에 한번 주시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어, 먼지만. 음?
술이 아닌 것 같죠?
곧바로 승진이에요.
감사합니다.
바로 팀장이에요, 이거 맛이. 저도 지지 않나요?
자, 그러면 대표님도 한번
네. 자, 믹서기. 오, 안 갈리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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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서 흔들기. 돌리면서 흔들기. 이게 스냅이 손으로 이렇게.
아, 자기 돌아가고 싶은 때만 돌아가는 줄 알았네.
저희 한번 살짝 맛을 봐도 될까요?
아니, 아니, 안 돼요.
네, 네.
<laughs> 사이다를 좀 넣어야 되나? <laughs> 급하게 전혀 불안하지 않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잘한다. 어, 잘한다.
됐다. 어!
어! 자, 이게 신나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이고, 어렵네요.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이거.
쭉.
그렇죠.
됐다.
뭐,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잘 되라고.
아.
<laughs> 한번 의식을 치르고 음료 맛을 보고 싶다. 손 들어주세요. 어, 눈을 피하시는? <laughs> 맛있게 드세요. 괜찮잖아요, 그쵸?
동남아에서 파는
동남아에 파는 음료수? 그럼 비행기 값도 줄고 얼마나 좋아요, 그쵸?
그러니까요. 이걸 좀 예쁘게 이런 느낌?
이건 뭐죠?
다른 음료 하나 더, 펍용으로 하나만 더 만들려고요.
음,
자, 여기다가 데킬라 조금
어, 레몬이 더 필요하군요.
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어, 마가리타 잔을 한번 이용할게요.
헐, 설마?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버렸어.
떠나 버렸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뭐가 있어 보이는데요?
초록색 리큐르를 살짝 바닥에 깔아주고,
오, 오. 지금 완전 수박 같아요. 밑에 보시면.
아, 그래도 밑에 있네요.
네.
아, 다행입니다.
완벽합니다. 오! 네, 다 이렇게 저희 메뉴가 만들어졌어요. 의뢰인이 부탁하신.
네네네네. 저 한번 요거 한번 제가
좋습니다. 한번 맛보시죠. 음! 우와!
참외 아이스크림 같은 맛이 납니다.
그럼 이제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저 상그리아.
와,
자, 짠! 음!
우리가 맛있는 술을 먹을 때 이런 말을 합니다. 야, 이거 술 안 같아.
맞아요.
<laughs> 그 정도로 지금 술이 안 느껴지지만 은은하게 취할 수 있는.
음. 어, 이게 톡 쏘기도 하고 괜찮네요.
그러니까요. 저는 요 이제 소금 있는 채로 한번 살짝 맛을 좀 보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음, 소금을 너무 쳤어요, 제가. 아, 짜! <laughs> 잠깐만. 저 안에 것만 먹게요, 먹을게요. 근데 수박이 약간 좀 짠맛이 좀 가미되니까 더 맛있기는 해.
저는 수- 솔직히 세 메뉴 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걸 내놨는데 만약에 뭐 장사 잘 안 된다. 가게 탓이에요.
마이너스? 아, 그래요? 뭐 가게 위치나 뭐 그날의 분위기 뭐.
<laughs> 그렇죠. 이거 우리가 만들어서 우리가 팔아야 돼, 이거는. 아, 어떡하지, 우리 사장님. 먼저, 먼저 쓰세요.
먼저 쓰세요.
네.
이름을 정해야 되거든요. 귀에 쏙쏙 박히는 이름을 부탁하셨는데,
카페를 운영해본 입장에서 직관적인 이름이 최고다. 어, 그래서 저는 수박 상그리아, 수박 마르가리따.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좀 뭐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음, 샹그리아에 빠질 수밖에.
오,
수박 마가리따봉.
오, 오, 너무, 야, 미쳤어.
뭐 이런 느낌으로.
아, 이름을 왜 이렇게 잘 지어요?
저는 멜론 약 오르지 이 멜론 맛이 나는데 참외와 오이로 만들어졌다.
멜론. 이게 먹히겠다.
그래요?
내가 너무 올드하게 생각했어요. 엠지들은 이렇게, 이런, 이런 느낌이야. 내가 몰랐어요.
보여주기 식이에요.
와, 멜론.
보여줘. 보여줬으니까 레시피와 재료를 롯데마트 배송 서비스를 통해서 의뢰자님께 안전하게 배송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시죠? 별점이 생명이다. 별점 다섯 개 and 리뷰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저희 오늘 사실 오늘 제 첫 그 인턴으로 예, 왔는데 좀 어떠셨나요?
인턴 체험이셨어요? 네. 와, 저는 이런 인턴이 있다면 이인 체제 회사로 굴려도.
정직원 되는 건가요, 그러면?
제가 잠깐 근데 당분간 저기 어디 가야 돼가지고 조금 늦어질 수 있겠지만 그렇지만 대단히 감사하고 대단히 고맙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요.
자, 오늘까지 <laughs>
빨리 이제 끝내시고 싶으시구나, 우리 사장님. 아니, 멘트가 갑자기 바뀌었어요.
아니요, 뭐 아니요.
어, 그러면은 뭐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전화기 붙잡고 예, 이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오늘 와주셔서 진짜 풍 작가님 감사합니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해주세요. 롯데 행사 앞으로도 많이 많이 의뢰해 주세요.
주세요.
안녕.
많이 메론 맛이 날지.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요. 역시 이게 좀 더 나아. <laughs> 진짜 수박바 같네요.
소금.
소금이랑 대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낮에 주력 상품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두 분 이름으로 많이 팔아보겠습니다. 감사해요.
다시 카페 개업하시고 싶으실?
그러지 마세요. 더 그게 다 더 상처야.
아니 그게 아니라 뭐 똑같은 아픔을 반복하면 너무 슬프잖아요.
<laughs> 늘 얘기하지만 너무 예쁜 옷인데 아동복이에요.
아, 아유, 네.
제가 못 입어요. 카페란 그런 것 같아요. <laughs>